현대사료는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동물용 사료 및 조제식품 제조업체입니다. 현대사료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어제와 같은 십삼만 오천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대비 변화 없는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 십칠만 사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만 이천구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사백사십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사백사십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현대사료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육백삼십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사십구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삼육 퍼센트에서 약 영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일 약 일 점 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약 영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백삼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천이백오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십일 점 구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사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칠십사 점 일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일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칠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삼십이 점 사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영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.
현대사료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천백사십오 점 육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이백이십사 점 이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백십 점 팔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십사 점 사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이 점 일칠 배에 비해 약 오백육십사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영 점 칠칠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.
현대사료의 시가총액은 팔천삼백구억 삼천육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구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십 위, 동물용 사료 및 조제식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천백삼억 육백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삼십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오백사십칠 위, 동물용 사료 및 조제식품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십이억 사천구백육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칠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구백십 위, 동물용 사료 및 조제식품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칠억 이천오백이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육백육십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칠 위, 동물용 사료 및 조제식품 제조업 기준 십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현대사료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